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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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 음, 음,
사랑해. 응, 많이 사줘.
음, 다 사줄게, 아빠가. 음, 엄마랑 놀고 있어.
음. 저 여기에 뭐 묻었어? 어, 어떻게 그렇게 했어?
내가 먹었어.
<laughs> 젓가락 춤이야?
이거 애벌레 고기야.
야, 애벌레 고기도 먹어?
응.
안 돼.
짱 안 무서워.
안 무서워해?
응.
아, 엄마 무서운데?
나는 안 무서운데.
눈 감아네.
응. 나는 뱀도 안 무서워.
진짜야?
응.
엄청 용감하다.
뱀이랑 응, 축구, 축구할 거야.
진짜?
어.
오, 재밌겠다.
난 안 무서워서.
오, 진짜 용감해.
엄마는 무서워?
엄마는 뱀 조금 무서운데?
아빠도?
아빠는 모르겠네. 아빠 오시면 여쭤보자.
장난꾸러기 엄마.
<laughs> 엄마가 장난꾸러기야? 마이쮸.
뭐?
엄마가 마이쮸 하나 줄 건데 엄마 화장실 갔다 올 거거든?
어.
화장실 갔다 올 동안 이거 한 개 안 먹고 기다리면 엄마가 여기 하나 더 줄게.
응.
기다릴 수 있어?
응.
두 개 먹고 싶어?
응.
그러면 기다릴 수 있어? 엄마 화장실 갔다 올 때까지?
응.
진짜?
응.
그래? 엄마, 엄마 오늘 화장실 갔다 올게. 그거 먹, 먹지 않고 기다리면 엄마 하나 더 줄 거야?
이거.
그런데 먹으면 하나 더 안 줄 거야?
응.
갔다 올게. 화장실 갔다 올게.
응.
응?
응. 냠냠냠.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 냠냠. 냠냠냠냠냠. 냠. 말투.
엄마, 왜 안 무는 거야? 엄마? 맛있는 맛있는 거. 엄마, 엄, 엄미. 뭐라는 거? 엄미. 어디다 엄.
안 먹고 기다렸어? 두 개 먹으려고?
아.
<laughs> 아이고, 고생했네. 여기 두 개.
아.
우와, 어떻게 안 먹고 기다렸어? 두 개 먹고 싶어서? 이제 먹어도 괜찮아. 두 개 먹고 싶어서 기다렸어?
응.
진짜?
응.
뭐, 뭐 하는 거예요?
나 운동하는 건데 왜 또 싸우지?
<laughs> 어머나.
아, 아빠도 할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죽을 것 같은데.
아빠도?
아, 그럴 것 같은데 아빠? 꽝꽝꽝 꽝꽝꽝 꽝꽝꽝꽝 꽝꽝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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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가와와야야야야야 와와와 와와와.
와, 와, 와,
아빠 오셔서 기분이 어때?
좋아.
<laughs> 얼만큼 좋아?
아니.
많이 좋아? 그러면 춤춰줘, 춤! <laughs> 그 무슨 춤이야?
아주 좋.
<laughs> 그 무슨 춤이야?
다다다다다유, 다다다다다다유, 다다다다 다유.
아요. 무슨 춤이에요?
자유춤이에요.
다 춤이에요?
응, 자유춤. 당다당다당. 당다당다당. 당다당다당.
응?
덜, 덜, 덜. 어, 태손도 보이네.
태양손 모양도 보여?
납작납작.
납작납작.
나는
불가사리 완성!
뭐 또 해볼까?
또 뭐 해볼 거야?
또 바나나.
한 집 줄게, 새 집 따오. 두꺼봐, 두꺼봐.
돈 너무 투석이 거야.
응? 그러네, 여기 더부다하기 숨어 있었네. 두꺼봐, 두꺼봐. 에? 여기도 뭐 있는데?
<laughs>
두꺼봐, 두꺼봐. 한 집 줄게, 새 집 따오. 두꺼봐, 두꺼봐. 한 집 줄게. 사랑해, 오늘 재밌었어. <laughs>
엄마, 안아주세요.
엄마 안아주세요 했어? <laughs> 잘 잤어? 안아줄게요. <laughs> 시원하셔. 시원하셔. <laughs>
왜 안 와?
맘마? 열심히 요리 중이야.
아, 안, 안 열심히 안 열심히 요리하는 거야.
열심히 요리해서 태아 맛있게 드시는데.
땡.
딩동댕.
땡.
딩동댕.
땡.
딩동댕.
엄마 물 진짜 차가워?
어.
왜?
엄만 차가운 물이 좋아.
나 여기. 어, 이건 안, 안 뜨거운데?
그래?
음.
<laughs> 잘 잤어요? <laughs> 잘 자. 사랑해. 좋은 꿈 꿔. 으악.
이거 해볼까? 한번 해볼까?
응. 고마워.
봐봐.
응. 고마워.
응. 잘 이렇게.
응. 아, 어떻게 알았지?
이제, 이제, 이제 태아가 줄래?
어? 태아 진짜 어디 갔어? 어? 소리가 나는데? 태아! 여기 있다! <laughs> 태아 진짜 없어진 줄 알았어.
이제 태아가 이제 여기에다 주는 게. 그, 진짜 커.
진짜 까?
응, 진짜 시끄럽고.
어.
응.
끌까 이제 노래?
아니, 괜찮아.
괜찮아?
응.
<laughs> 신발 왜 벗어?
응, 일로 와봐. 어떡하지?
<laughs> 맛있어?
응. 뭐, 뭐, 물고기 뭐야?
맞아, 물고기 모양. 맛있어? <laughs>
새들이 날아갔어.
새들이 날아갔어.
응, 새들이 우리한테 와.
우리한테 오는 것 같아?
응.
짝짝짝짝짝짝.
<laughs>
짝짝짝짝짝짝짝. 오, 진짜 많아. 이거.
잘 자, 태하.
아, 음,
사랑해. 좋은 꿈 꿔. <laughs> 너 이마에 뭐야?
빠이, 아피온 말해, 바이.
<laughs>
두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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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둑.
뭐야 그게?
우산.
우산이야?
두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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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둑.
토독토독 빗소리야?
오늘은 나 오늘은 시간 많아?
응. 어, 시간 많아.
오늘 시간 많아? 더 많이 갈 수 있겠네.
그럼.
근데 보자. 우리 골라 어 골라는 어 먼저 들렸다가 녹음이다.
응.
나 이쪽으로 갈게.
아, 바이. <laughs>
골라야, 골라야, 골라야.
고릴라야. <laughs>
작은 고릴라도 있는데.
작은 고릴라도 있지? <laughs> 이야.
어, 물에 던졌네.
어. 예.
안광대지?
<laughs> 뭐 아쉬워.
타라, 타라. 야, 넘어지지.
꽝꽝꽝. 꽝. 두 발로 하면 꽝. 두 발로 했어.
두 발로 했어?
새도 얼른 가서 동생이랑 같이 방금 동생이랑 같이 놀고 그러고 싶다.
그래?
응.
아직 태아는 동생이 없어.
왜?
동생이 안 생겼는데?
왜?
엄마 뱃속에는 아직 없어, 아기가.
왜?
그러게.
나도, 나도 애기 갖고 싶은데 왜?
<laughs> 태아도 애기 갖고 싶어, 동생?
응.
아이고.
태아도 동생 갖고 싶어.
알았어, 노력해볼게.
응.
<laughs>
사랑해. 사랑해.
엄마도.
사랑해. 여기에서 들어가서, 어?
잘 자.
응.
사랑해.
응.
좋은 꿈 꿔.
아, 먼저 가.
아,
아,
애 취했다?
응.
잘 잤어?
응.
<laughs>
엄마 이것도 줘봐, 이거.
그거? 그거 먹는 거 아닌 것 같은데?
<laughs>
<laughs> 재밌대.
재밌다. 어, 저,
응?
엄마 두 개나 있어, 두 개.
뭐가 두 개야?
별이랑 달이야.
아, 별이랑 달이 있네. 별도 보이네, 오늘.
어, 달이 잘 피해주네.
<laughs>
하이 뭐 하고 있지?
할? 뭐 하고 있었다?
왜 태아 놀아줘, 놀아주러 왔나 봐.
그런가 봐. 태아 따라다니려고.
네.
<laughs>